스켈레톤 티비 위더 위더입니다. 오늘은 제가 공젤리 먹방을 해볼 건데요. 공젤리 맞나요, 근데? 잠깐만요. 까고 일단. 일단 냄새는 오렌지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잠깐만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어우야. 이거 이렇게 생겼습니다. 포장지는 약간 이렇고, 아니 그냥 노란색이에요. 어? 아니 안 들어있어 안에. 어! 안돼. 어, 안에 나온다 잼. 아, 안에 있네요. 음. 안에 잼이 있네. 음, 맛있다 그래도. 이것도 한번. 어, 안 까져, 씨. 근데 하나 더 깠습니다. 지구 젤리도 한번 먹어봤거든요. 눈알 젤리도. 근데 그거는 맛이 이거랑 좀 틀리더라고요. 음. 여기 또 있네, 있네. 아, 있네. 발음 안 돼요. 먹고 있어서. 음. 한번 맛있어요. 한번 여러분들 먹어보세요. 이거 진짜, 진짜 맛있어요. 이거 오렌지 맛이에요. 한번 먹어보세요. 근데 여러분 안녕. 죄송합니다.